자, 교과서 육십팔 쪽 크기가 같은 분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세 사람이 같은 길이의 색띠를 일정한 간격으로 잘라서 사용하려고 합니다. 중기가 색띠의 이분의 일을 잘라서 사용했습니다. 지혜와 슬기는 얼마나 잘라야 하는지 알아봅시다. 자, 중기가 이미 이분의 일, 네, 빨간색 색띠에 이분의 일을 이만큼 잘라서 사용했어요. 지혜와 슬기도 중기와 똑같은 이만큼의 길이만큼 자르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얼마만큼 자료, 잘라야 할지를 이렇게 색띠에 그림을 색칠을 해보면서 분수로 먼저 나타내 볼게요. 자, 중기는 이분의 일이었죠? 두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여기까지 빨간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부분까지 지금 잘라서 사용했어요. 그러면 이거와 똑같은 사이즈로 자르려면 지혜는 여기까지 몇 칸? 두 칸을 잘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슬기는 여기까지죠? 네, 세 칸을 잘라야 되네요. 자, 그러면 슬기가 잘라서 사용한 거는 몇 분의 몇인지 알아볼게요. 자, 슬기는 총 몇 등분 했나요? 셋, 네 등분. 사 등분 한 것 중에서 두 칸을 써야 되죠? 그 다음 슬기는 몇 등분 했죠? 일, 이, 삼, 사, 오, 육. 육 등분 한 것 중에 몇 칸을? 세 칸을 사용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중기와 지혜와 슬기가 사용한 색띠의 사이즈가 이렇게 완전히 서로 모두 같게 되죠. 자, 역시 분수의 형태, 모양과 형태는 다르지만 같은 양을 사용할 수 있게 돼요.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눈으로 딱 봤을 때 직관적으로 아, 같구나, 이 정도만 우리가 공부를 했었죠. 이번에는 숫자를 가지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먼저 중기와 슬, 어, 지혜 거를 먼저 보자면 이분의 일과 사분의 일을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자, 이쪽에서 해볼게요. 자, 이분의 일과 사분의 일이 서로 같다고 했는데, 아, 사분의 이죠. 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볼게요. 자, 이가 사가 됐고 일이 이가 됐어요. 그렇단 소리는 더하기를 했을까요? 아니면 곱하기를 했을까요? 자, 분모 같은 경우는 이가 사가 되려면 곱하기 이를 했거나 더하기 이를 했겠죠. 자, 분자를 볼게요. 일이 이가 되려면 곱하기 이를 했거나 아니면 더하기 일을 했을 거예요. 그러면 위아래가 같이 간다고 봤을 때, 자, 뭐가 더 연관성이 있어요? 네, 곱하기가 연관성이 있죠. 자, 자, 무슨 소리냐? 분모에 이를 곱해주고 분자에도 똑같이 이를 곱해줬더니 이, 이는 사, 일, 이는 이 해서 뭐가 만들어져요? 네, 사분의 이가 만들어지죠.
어, 이런 규칙이 그러면 다른 경우에도 적용이 되는가? 한번 자, 중기와 이번에는 자, 슬기를 가지고 비교를 해볼게요. 이분의 일과 육분의 삼이었습니다. 자, 이분의 일에서 육분의 삼도 이런 식으로 가는지 한번 해볼게요. 자, 곱하기로 갈 수 있나요? 네, 곱하기 삼이고 곱하기 삼 되나요? 이, 삼은 육, 분자는 일, 삼은 삼 되죠? 아하, 자, 분모와 분자에 똑같이 삼과 삼을 곱해줬더니 이, 삼은 육, 삼, 일은 삼 이렇게 된, 됩니다. 이런 규칙을 우리가 이번에는 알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했죠? 분모와 분자에 어떻게 해요? 똑같은 같은 수를 곱해주었죠. 이렇게 했더니 분수의 모양은 바뀌어졌지만 크기는 어땠어요? 똑같았어요. 그러면 한 가지 더 해볼게요. 자, 그러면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한다고 했으니까 영을 한번 곱해볼까요? 자, 이분의 일에다가 자, 아래도 영, 위에도 영을 한번 곱해볼게요. 자, 얼마 나옵니까? 네. 이 곱하기 영 하면 영이고요. 일 곱하기 영 하면 영이죠. 자, 영분의 영이라는 분수가 존재할 수 있나요? 없나요? 네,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분수의 의미를 생각해야 돼요. 분수라 함은 예를 들어서 이분의 일이라는 분수는 이 등분, 이로 똑같이 등분, 똑같이 나눈 것 중에 한 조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영분의 영이라 함은 영으로 똑같이 등분할 수 있나요? 없나요? 등분이 안 되죠. 영으로 어떻게 나눌 수 있어요? 영으로 나눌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영분의 영이라는 분수 자체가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성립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자, 어떤 수에 곱해도 영과 영을 곱하면 무조건 다 뭐가 됩니까? 다 영이 나와버리죠? 이렇게 생각해도 네, 아, 영을 곱해서는 되지 않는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 더 추가를 하자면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해줘도 되지만 여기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영은 안 된다는 거. 영이 아닌 영을 뺀 나머지 같은 수를 곱해주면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 수 있다라는 규칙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분수 가지고도 해당이 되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이십사분의 팔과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어 봅시다. 자, 이십사분의 팔 만들기 전에 일이 모두 같은지 한번 볼게요. 자, 영에서 일까지의 길이 일단 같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이십사분의 팔, 이십사 칸으로 쪼개져 있는 것 중에 여덟 칸이 이 초록색으로 칠해져 있어요.
그러면 크기가 같게 만들려면 자, 어디까지 칠해야 돼요? 여기까지. 자, 이렇게 칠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이만큼 칠하면 되고요. 세 번째는 수직선에서 이만큼 칠하면 됩니다. 그걸 분수로 표시해 볼게요. 자, 두 번째 거는 총 몇 칸으로 나눠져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십이 등분한 것 중에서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죠? 네 개. 십이 등분한 것 중에서 네 칸, 십이분의 사입니다. 자, 세 번째 것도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등분 되어 있죠? 육으로 나눈 것 중에 몇 칸? 두 칸이네요. 자, 두 개. 자, 이십사분의 팔, 십이분의 사, 육분의 이는 분수의 모양은 다르지만 크기가 모두 어때요? 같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도 숫자와의 관계를 한번 볼 건데요. 자, 하나씩 보자면 이십사분의 팔과 십이분의 사 얘네들을 볼게요. 숫자와의 관계. 자, 이번에는 숫자가 줄어들었어요. 자, 분자가 팔이었는데 분자가 사로 줄어들었네요. 그 다음 분모는 이십사에서 십이로 줄어들었어요. 자, 아까는 우리 곱하기를 했죠? 자, 뭐가 떠오르나요? 아, 나누기 하면 되겠구나. 자, 분자에 나누기 이를 해주면 팔에서 이 나누면 사. 분모에도 나누기 이를 해주면 네, 이렇게 나오나요? 맞죠? 자, 이걸 여기다 써주면 돼요. 자, 분모와 분자에 똑같이 이로 나눠주면 분모는 이십사 나누기 이에서 십이, 분자는 팔 나누기 이에서 사. 네, 팔, 이십사분의 팔과 십이분의 사는 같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른 분수도 볼게요. 자, 이거랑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거. 자, 이십사분의 팔에서 육분의 이가 됐죠. 자, 역시 분자와 분모를 나누기를 이용해서 해볼게요. 자, 분자가 팔에서 이가 되려면 나누기 사를 했겠네요. 자, 분모는 이십사에서 사 나누면 육 되나요? 맞죠? 아하, 이번에도 마찬가지 똑같이 사로 나눴더니 같은 크기의 분수가 되는구나를 알 수 있어요. 자, 이번에 여기다가는 자, 사를 여기다가 하고 여기다가 한번 방금 했던 사를 나눠볼게요. 자, 똑같이 분모와 분자에 똑같이 사로 나눴더니 분모는 이십사 나누기 사에서 육, 팔 나누기 사에서 이가 돼요. 그러면 다른 분, 다른 수로도 나눌 수 있을까요? 네, 있죠. 이십사와 팔을 동시에 나눠줄 수 있는 수여야 되죠. 오는 안 되고요. 육도 안 돼요. 분모는 나눌 수 있지만 분자를 못 나누니까요. 칠도 안 되겠고요. 될 수 있는 수는 팔, 팔로 똑같이 위에 아래 똑같이 팔로 나눠주겠습니다.
이십사 나누기 팔은 삼, 팔 나누기 팔은 일. 네, 이렇게 하면 이십사분의 팔과 삼분의 일도 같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네. 자, 분모와 분자를 똑같이 나눠주기 때문에 아마 눈치챈 친구도 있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 또 배울 건데 이제 공약수로 나누고 있죠. 네, 여기까지는 꼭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더라도 일단 우리가 이번에 알아야 될 것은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로 어떻게 한다? 나누어 준, 주면 그러면 똑같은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 수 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 영으로 한번 나눠볼까요? 자, 영으로 나눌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 영으로는 나눌 수 없죠. 없는 수로 어떻게 쪼개요? 하나도 안 쪼갠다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영으로는 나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이번에도 하나 조건을 달아줘야 돼요. 자, 같은 수로 나누어 줄 건데 분모와 분자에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 주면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록색 부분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분모와 분자에 똑같이 각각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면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되고요. 분모와 분자에 각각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 줘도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됩니다. 자, 지난 시간, 지난 시간에는 그림을 그려서 크기, 크기가 같은지를 눈으로 확인해 보았다면 이번 시간에는 숫자를 활용해서 같은 수를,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눠서 같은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되는지를 찾아보는 방법을 알아보았어요. 자, 여기 밑에 있는 예시도 한번 볼게요. 이분의 일에다가 위아래가 항상 똑같아야 됩니다. 아래 이를 곱했으면 위에도 이를 곱해서 사분의 이로 만들어주고요. 아래다 삼 곱해서 육 만들었으면 위에도 삼을 곱해서 육분의 삼을 만들어줘야 돼요. 자, 아래다 사를 곱했으면 위에도 사를 똑같이 곱해줘서 팔분의 사를 만들어주면 이분의 일과 사분의 이와 육분의 삼과 팔분의 사는 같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거꾸로 나눠줘도 돼요. 아래 이를 나눴으면 위에도 똑같이 이를 나눠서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사와 사를 나눠서 육분의 이로 만들 수도 있고 팔과 팔로 나눠서 삼분의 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모두 다 어떻습니까? 크기는 모두 같다. 자, 삼 번입니다. 그러면 연수와 슬기의 대화를 읽고 이십분의 팔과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
분모와 분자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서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여기 이십분의 팔에다가 크기가 같은 수를 곱할 거예요. 자, 제일 간단한 이를 곱해볼까요? 자, 아래 이를 곱했으면 위에도 이를 똑같이 이 이를 곱해줘야 돼요. 그러면 밑에는 사십이 되겠고요. 분자는 팔이 십육이 되겠죠? 사십분의 십육과 이십분의 팔은 같습니다. 삼을 곱해도 됩니다. 자, 나는 삼을 곱하고 싶다. 한 친구는 삼을 곱해도 돼요. 자, 밑에다가 삼, 위에다가 삼 똑같이 곱해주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분모는 육십이 되고 분자는 이십사가 되겠죠? 육십분의 이십사도 역시 크기가 같습니다. 자, 슬기는 분모와 분자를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는 방법을 사용했대요. 그러면 나눠보겠습니다. 이십분의 팔을 이로 한번 나눠볼게요. 자, 아래 이를 나눴으면 위에도 이를 똑같이 나눠줘요. 그러면 분모는 나눠서 십, 분자는 팔에서 이 나눠서 사, 십분의 사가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요. 이가 아닌 다른 수로 나눌 수도 있죠. 자, 삼으로는 나눌 수가 없고 사는 되겠네요. 공약수니까요. 둘 다 똑같이 나눌 수 있죠. 사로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위아래 똑같이 사로 나누면 이십을 사로 나눠서 오, 팔을 사로 나눠서 이, 오분의 이도 이십분의 팔과 크기가 같은 분수가 돼요. 네. 그, 이런 식으로 해서 분모와 분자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분모와 분자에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면 크기가 같은 분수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 문, 이 규칙을 활용해서 수학 익힘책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